올림포스 독해 기본 오 강 한번 보도록 하죠. 과학적 방법의 도입. 의학 영역에서 과학적 방법의 그 도입이 바꿨대. 전문직이라는 걸. 그것의 대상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그 과학적 방법의 대상이나 목적뿐만 아니라 전문직이라는 것 자체도 좀 개념을 바꿨나 봐요. 그래서 과학적 방법의 도입이 의료의 목표도 바꿔놨고, 그리고 전문직으로서의 의사의 어떤 위치도 바꿔놨어. 십구 세기 후반까지 의사들은 요구받지 않았어. 의학을 공부하라고 요구받지 않았고요. 오히려 어떤 측면에서 의지가 되어 왔느냐? 주로 편안함과 어떤 안내를 환자한테 해주는 거에 의지가 되었대. 그러니까 의사의 역할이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약간 종교인에 가깝죠. 그래서 한 개, 두 개, 병렬. 그리고 이 부분을 생각해 보시면 주절보다 먼저 일어나야 되잖아요. 이미 의사가 된 애들이 의학을 수련할 그 전부터, 의사라는 타이틀을 달기 전부터 의학 연구하라는 요구는 계속 안 받아왔던 거죠. 그러면은 to have studied medicine이 were not required보다 시점이, 그러니까 주절보다 시점이 앞서 있는 거죠. 부정사가 주절보다 시점이 앞서 있을 땐 뭘 씁니까? to have 피피를 쓰는 거죠. 이미 의사 타이틀 단 얘들한테 요구를 안 하는데 의학 공부하라고 의학 공부하라고 요구를 안 해온 거는 의사 타이틀 달기 전부터 공부할 때부터 쭉 요구를 안 해왔어. 일종의 어, comfort를 제공하고 guidance를 제공하는 유사 종교인에 가까웠다는 거죠. 그래서 십구 세기 후반까지는 이 사람들한테 의학 공부를 요구하진 않았고요. 그냥 편안함이라던가 어떤 지침을 제공하는 것 정도면 의사들에게도 충분했다. 아, 그런데 의학의 행위가 이동해요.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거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병 치료라기보다는 치유야, 치유. 오늘날 우리가 좀 대중적으로 유포하는 힐링에 가까워. 치유에서 예방으로 가면서, 과학적인 예방으로 가면서 의사들은 이제 뭐 할 거라고 기대돼? 제공할 거라고 기대돼. 결과물을. 뭐에 기반된? 과학적 증거에 기반된. 세상이 바뀐 거야. 치유에서 예방으로 무게중심이 이동하면서 이제 의사들은 전문직의 성격을 더 강하게 갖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는 과학적 증거에 기반된 결과를 제공해야만 하는 상황이 온 거죠. 이러한 일반 대중의 이해를 넘어서는, 그게 전문 지식이잖아요. 지식 형태에 대한 접근의 결과로서 더 많은 권위와 권력이 승인되었겠지. 이제는 남들이 모르는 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누구한테? 의학 전문가들한테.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뭔가 대단한 걸 훈련을 통해서 아는 사람, 모르는 사람이라는 구분이 생겨났을 것이고요. 그래서 의사와 환자 관계의 본성이 변화했어. 이거의 결과죠. 권위와 권력이 이 의사 전문가 집단에게 부여되었고요. 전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평등했다면 이제는 환자, 의사의 관계가 크게 변화했겠죠. 일단 질병의 원천이 식별이 되면은, 전에는 그런 기대 안 했지만 이제 환자들은 뭘 기대해? 의사가 뭐 할 수 있기를 기대해? 그것들을 치료할 수 있기를 기대해. 여기서 조심하실 거. 얘랑 얘는 달라요. 저거는 뭔가 마음의 안정, 종교적인 지침의 마련 이런 거라면 이건 진짜로 병을 고치는 거잖아. 지금도 우리 아플 때 병원 가면 의사가 해주는 그거잖아. 그쵸? 그래서 them은 이젠 대중이 이들 권력을 주는 대신 이런 기대를 형성한 거라고요. 병이 걸리면 당연히 의사에게 치료를 기대하는 것이 당연하다. 그 개인에게 기대한다기보다는 의사 공동체가 만들어 놓은 전문성에 기대하는 거죠. 거기다가 이런 의사들, 과학적 훈련을 받은 의사들은 이제 구별돼 어떤 range, 넓은 범위의 대안적 healer들, 대안적인 어떤 치유자들이랑 구별돼. 그래서 어, 그 집 치료사라 그러잖아요. 옛날에 왕진 가방 들고 다, 돌아다니는 분들 많이 있었는데, 아, 그건 진짜 돌팔이지. 하여튼 집에서 간단한 지식으로 치료해주는 뭐 대장금 이런 사람들 에서 조산사에 이르기까지 이 사람들이랑은 이제 구별돼. 누가 같은 급으로 묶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왔어요? 이 의사라는 전문직의 지위를 바라보는 대중들의 시선의 향상이란 결과로 가져, 결과를 가져왔죠. 그쵸? 더 높게 보잖아요. 특히 뭐와 비교됐을 때? 다른 치료, 치료 행위와 힐링 행위와 비교됐을 때. 그리고 이런 전반적인 상황은 이거 앞문장 나타내는 겁니다. 의사가 다른 애들보다 더 큰 권리와 권력을 부여받게 된 것은 이 상황은 지속돼요. 오늘날도. 오늘날 의사 선생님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의사들에게 특별한 권위와 권력이 부여되었고요. 이 상황은 오늘날 역시 마찬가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제는 그 선지에 나와 있는 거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강화된 지위, medical profession의 뭐 때문에? 과학적 방법의 도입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